낚시를 즐기시는 여러분은 모두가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pro TV CF입니다. 오늘도 연휴 때와 마찬가지로 원북권으로 학꽁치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좀 바람이 많이 불었고 밤에도 좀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현재도 좀 바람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바람도 좀 있고 파도도 좀 있는데 또 학꽁치 낚시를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던 거꾸로채비, 이 업싸이드 다운 채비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학꽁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섰지? 에? 왔다, 입질 왔다. 야, 한다. 입질 한다. 됐어. 딱 뒤집어진다. 오케이. 됐어. 네가 딱 기다려, 이놈들. <laughs> 딱 기다려, 이놈. 있다니까. 잡았다. 아쉽다. 야.
왜 작은 거 잡았어?
아, 이제 큰 것도 먹고 쫙 끌고 들어. 뒤집어지면서 바짝 밀착했는데 될라나 모르겠다. 그러면 너무 땡겨놔서 그래. 너무 땡겼어. 보여요? 보여? 끌고 갔다.
왔어!
좋아서 그래요.
벌써 왔어?
왔네. 채. 아, 이거 다 따먹었잖아. 물었다. 와, 끝내준다. 바로 봅니다. 바로 살짝 뒤집어지면 바로 채면 돼요. 기막힙니다. 왔다. 하하, 뭐냐 얘는 또. 뭐야, 복어야? 복 나왔네, 복. 아, <laughs> 복 붙었어. 아유. 이거 보세요. 화나가지고 공 됐어요, 공. 화나서. 바늘이 조금 크긴 하네요, 오늘은. 있다니까. 아, 물었다. 아차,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 자, 나옵니다, 나와. 어이구. <laughs> 아, 저 새끼 복쟁이 또, 이 새끼가. 아, 이놈의 새끼고. 복쟁이가 아주 모여서요. 밑밥 주니까 아주 복쟁이가 또 왔어요, 또.
됐어!
걸었다. 우와. 야, 나옵니다, 또. <laughs> 잡았다. 우와, 하나. 유. 또 이놈은 좀 큰데? 큰 거 올라왔어요, 큰 거. 야, 학꽁치 큽니다, 이거. 되게 크네요. 꿀꺽 먹었는데. 별일. <laughs> 먹었다, 먹었다.
아니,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아. 여기? 아, 가만있어요.
왔다, 왔다, 왔다.
아, 오잖아.
어. 그렇지.
이야.
바로 딱 찍었을 때,
어.
누웠을 때 치면은 챔질이 바로 되네요. 오, 바로. 바로, 바로. 봤더니 바로 뒤집어져. <laughs> 업싸이드 다운 채비입니다. 바로 뒤집어졌어요. 뒤집어져서 챘더니 챔질이 됐습니다. 바짝 와. 그렇지. 누웠어, 바로. 야, 바로 누운 거 채니까 바로 되는만. 기막히네. 그거 해봐, 형님도.
똥소리 있어야 돼.
야, 바로 누운 거 채니까 챔질 돼. 그런 패턴이야, 도대체가. 걸었잖아, 이거 봐. 바로 누우면 채는데, 바로 누우면, 이 업사이드 다운의 장점입니다. 딱 누우면 바로 채면 돼요. 신기한데 딱 신기한 뭐야, 손맛도 못 보는데, 뭐 채지 뭐 하는겨. 아주 그냥 뭐야, 드롭봉 하는 거야? 드롭봉? <laughs> 참나, 학꽁치가 경기로 와갔어, 경기로 와갔어. 경기 하겠어, 경기. 딱 누우면 깨져, 아이고. 야, 끌고 간다. 그렇지, 그렇지. 야, 바로. 오.
이게 저기 안 맞네.
네?
이거, 효과.
이번엔 커. 채비가 딱 뒤집어지면서 챔질을 하면 바로 챔질이 돼서 나와요. 걸었다. 쬐끄만 거. 야. 걸었다, 걸었다. 또 걸었다. 아이고, 떨어져. 오. 걸었네. 우와. 근데 너무 채가지고 살짝 끌어낼 때 살짝 끌어내야지.
밖에 있다니까? 저 밖에 있는데, 밖에
큰 게 있는데, 큰 게 안 나오고, 다 작은 거만 나오냐.
큰 것들 있는데. 한 40cm 넘어요. 최근에는 손맛 좋은 거 걸었다. 바로. 아, 크다, 이거. 아, 바로 던지자마자. <laughs> 이야, 바깥으로 던지니까 큰 거 나와요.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이야, 커요. 지금 큰 놈 나오네. 걸었다. 하하. 아유, 떨어졌어. 걸었다. 확실히 발딱 뒤집어진 거는 확실하게 먹었어.
왜 절로 가?
자, 또 잡았습니다, 또. 큰 놈 잡자. 아이, 큰 것도 있는데 큰 놈들이 안 먹어. 걸었다, 누웠다, 바로. 야, 멀리 치니까 나오는데? 예. 오, 예. 오, 야, <laughs> 바로 나오네, 멀리 치니까. 또 한 수 잡았습니다, 또 한 수. 이야, 크다. 아, 멀리 가라. 큰 놈 먹어라. 멀리. 채비는 딱 맞는데, 저게. 채비는 맞아. 걸었다. 야, 바로. 오, 이거. 이야, 딱 뒤집어지는 거 챘더니 바로 잡았어요. 오, 이야. 올라왔다, 또 올라왔다. 너 때문에 사람 죽겠다. 넘어진 건지 만 건지 알 수가 없어. 물고 있네. 아, 에? 그래요? 자, 아이고. 여기까지 해야겠다. 자, 오늘 그 태안권 와서 그 아는 형님하고 학꽁치 낚시를 해봤어요. 학꽁치 낚시를 하는데, 이 전 영상에 소개시켜 드렸던 그 업싸이드 다운 채비로 해서 학꽁치 낚시를 해봤는데요. 입질은 좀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좀 실수가 마리수를 더 많이 잡을 수 있었는데, 그 바늘을 좀 큰 걸 가져와 가지고 그게 좀 실패 원인 같아요. 바늘만 좀 학꽁치 전용 바늘로 가져오면 좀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뭐 그래도 학꽁치 낚시 와서 좀 재미있게 학꽁치 얼굴 보고 손맛도 보고 그러고 갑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아프로TV CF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철수하겠습니다. 업싸이드 다운 거꾸로 채비로 해서 학꽁치 입질은 시원하게 받아낼 수 있었어요. 학꽁치를 이렇게 잡았고요. 여기도 있어요. 지금 잡아서 지금 물에다가 담가 놨는데 자, 요거는 오늘 가서 대학 살은 놈 그대로 찍어보게. 까만 거로 보이시죠? 이게 솔이나 칫솔 같은 거로 밀면 딱 좋아요. 좀 다 떨어지는데.
안 그래도
이게 학꽁치 튀김을 해 먹을 거예요. 오늘 학꽁치 튀김. 걸쭉하게 됐어요. 걸쭉하게 해서, 자, 이제 후라이팬에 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이제. 오, 킵니다. 튀기면서 튀고. 학꽁치가 맛있게 튀겨지고 있어요. 아까 야, 맛있는 튀김이 완성이 됐어요. 하나 먹어봐야겠어요. 맛있겠는데요. 맛있다.